자, 어르신 방에 들어가서 칼을 좀 가위 냈는데, 칼을 좀 <laughs> 그 오래된 칼을 좀 찾으셔야 되는데, 어르신 요즘은 좀 움직이시기가 힘들어가지고요. 제가 또 직접 또 어르신 뭐 물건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저도 찾기 힘듭니다. 야, 부채 이거 진짜, 어우, 이게 몇 년 됐을까? 이게 뭐야? 가만있어 봐, 어르신 저 칼을, 그 부러진 칼이 어디 있나 모르겠네. 아이고, 아침 식사를 하셨나? 이게 뭐, 어우, 벌레들이 너무 많은데. 형님, 이것 좀 버려야 되겠다, 형님. 죄송한데 형님, 이거 들어와가지고 좀 버려주라. 와, 이거 날파리 장난 아니다, 형님. 들어와봐요. 이거 형님, 방에 이거 형님 들어와봐요. 제 신발 벗고 이거 들고 있으면 내가 할까? 아, 이거 벌레 들어야 돼. 이거 완전 장난 아니야. 어르신, 이게 뭐야 도대체. 이거
다 버려요.
아우, 나 미치겠다.
다 버려요.
아우.
버리고 깨끗이.
아, 형님 들어와 보시라고요.
뭐 신발 그거 벗어야 되는데. 등산하고.
그러면 형님 요거 있잖아.
끌면.
싹 다 버리고, 이 벌레가 지금 어마어마해. 이게 뭐 그려놨다 일어나는지 몰라도 저기다가 이거 씻어야죠. 이거 형님 벌레 막 벌레가 방 안에, 야, 벌레들이 엄청나게 생겨갖고
이거 뭐
요거 물로 헹궈갖고 씻어야 돼요, 형님. 뭔지 몰라, 버려버려.
구데기가 춤을 춰.
예. 구데기가, 어우, 그 버려버려. 씻어야 돼. 그 버리고.
아니, 버려버려요, 그냥.
형님, 고기, 그 밑에다가 그냥 자연, 그쪽에다 버리면 돼.
아, 그냥 버려, 다 버려버려, 그냥. 이거 버리시고, 그냥, 어?
자연. 예.
이거 그릇도 못 쓴다니까.
그랬다 버려, 그래.
그런 그릇도 다 던져버려, 그냥.
어우. 이래갖고 잠을 어떻게 주무시냐. 벌레가 막 버글버글 그냥 지렁이. 구데기가 그냥, 어우. 어우, 미쳐, 내가. 벽이, 어우. 정말 어르신 사는 게 정말 전쟁이 전쟁이야. 이거는 진짜 아니다. 진짜 어르신이 사는 게 전쟁이다, 안방. 와. 야, 진짜 어르신 방에 와보니까 진짜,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우, 이건 라이터 제가 준 건데. 필요하실 때 요 라디오. 아우, 기가 막히다. 예? 여기는 그냥 점점 술이 쌓여가지고 그냥 술 피티병이 그냥 엄청 많이 쌓이는데, 아우, 이게 또 밑에 장판이 또 떨어졌네. 장판 까는 게, 예, 예.
구데기가, 어?
아우, 그럼요.
구데기가 부글부글 나와.
아우. 가면서 우리 신발 벗기 좋으신 분 누구 한 분 들어오시지. 아우, 아우.
아우, 안에 뭐야. 아유, 뭐가 있나. 부탄가스 이거 2개 남았네. 아유, 부탄가스 다 쓰고 2개 남았습니다. 부탄가스 사오기 잘했네. 아우, 이거 지도도 있고. 아이고야, 이거 잠깐만요. 불이 캄캄하네. 자, 보십시오. 어르신이 최근에 뭐 몸이 안 좋으신지 전에는 이불도 이렇게 깨끗하게 개놓으시고 그 대략적으로 정리 좀 하시고 살았는데 지금 음식도 다 막 그냥 부패돼 썩었고 좀 털고 대략적으로 조금 쓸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불이 아니야.
이불이야.
털어야 돼. 형님, 그거 좀 털어주세요. 그 먼지, 그 이불을 그냥 한 번만.
이불 봐, 이거 봐. 사갔잖아, 사가서.
아, 그거 하지 말고 한 번만 털어주기만 해주세요. 그 먼지 떨어지게 그냥 밖에 이렇게 한 번만 털어주기만 해주세요. 털고 그거 잠깐 말려가지고.
그니까 좀 말려야 돼.
잘한다. 우리 구독자님들 잘한다. 아이고야. 먼지 봐. 한번 털어준 게 그래도 어딘데 어르신 잘 때 먼지 안 나고.
먼지 봐라. 먼지 나는 거.
그니까. 잠깐만.
저쪽으로 조금 더 가서. 형님, 경석이 둘이서 좀 털어줘요. 우리 저 군대에서 그 군대에서 털듯이, 예.
이거 다 섞는 거 아니야?
군대에서 털듯이 형님, 곧 털어줘, 둘이서요.
오짜.
형님, 요쪽 끝으로 가서. 바람 날리니까 저쪽 끝에 가서 좀 털어주세요. 그 모포 털듯이. 조금만. 그렇죠. 예. 아유, 이거 먼지 나니까 이쪽으로 하시라고, 형님. 이쪽, 저쪽 끝에 가시라고, 저쪽 끝에. 죄송한데 저쪽 끝에 가시라고. 응. 그렇죠, 형님. 아이, 감사합니다. 저쪽, 아니, 좀 더 가세요. 저쪽으로, 형님. 죄송한데 저쪽 끝에. 저쪽 끝으로. 먼지가 이쪽 다 날려와요. 아이, 뭐, 날려온다니까. 아니, 방에 들어온다니까, 형님. 조금 더 가세요. 예, 그렇죠.
우.
그 정도만 털어줘도 어르신 잘 때 먼지 덜 먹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뭐 빨아들일 수는 없어도 이 정도는 해줄 수 있거든요. 이거는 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됐어요. 확실히 잘 때 나아요. 그 정도만 해도.
빨리 와, 이쪽으로 빨리 와, 빨리 와, 뒤로, 뒤로 와, 빨리 와.
자, 너요, 가요? 가. 아니, 이거 이렇게 이쪽으로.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그 정도만 털어드려도 어르신 잘 때,
이쪽으로 있었어, 이쪽으로.
어르신 확실히 먼지 덜 먹어요. 잘 때. 이거 바닥.
여기다 일단 놔. 그냥 놔.
사가가지고, 이, 너무 오래다, 이 사가가지고, 이게.
가서 봐. 빗자루가 어디, 어르신 조그만한 빗자루가 어디 있거든요. 조그만한 빗자루. 어르신 조그만한 빗자루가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아, 여기 있다. 아니요, 요걸로, 여기 주변에 먼지만 조금.
나 잠깐만, 양말 좀 벗고.
양 벗어야 돼. 새카매져요. 저는 그래서 아예 까만 양말 신고 다녀요. <laughs> 양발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어르신 여기 방 들어오면 새카매져, 양발이.
나 이거 양말.
까만 양말 신고 다녀요. 여기 먼지만 이렇게 잘 때 음식물 버리고 저 형님한테 버려달라겠다. 형님, 죄송한데 요거 좀 버려주세요. 저기 우리 안에 방 청소하고 계신 이거는 뭐 물을 못 씻어서 버려야 돼. 방 안에.
대충이라도 우리 정리해줘 갑시다. 버릴 건 버리고. 어르신이 벌레가 어마어마해. 이거 봐, 다 곰팡이 보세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거를 뭘 물어보고 자식이 와서 버려버려야 돼. 다 곰팡이. 벌레가 막 날파리 벌레가 엄청나게 달라드는데 방에. 그렇지. 정도만 좀 쓸어줘서 주도 얼마나 좋냐고. 딱히 못해도. 잘 때 먼지라도 덜 나게 자야지. 버려준다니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방에 지금 계속 벌레가 생긴다고. 됐다. 그래. 이불 언제 털어가지고 여기다 개놓으면 되고. 그거는 이제 버릴 건 다. 고추 같은 건 아무래도 한번 열어봐 주세요. 이것도 버려야 돼. 이거 우리가 안 버려주면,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대형님 된장은 오래돼서 상관없나? 그냥 요번 기회에 그냥 나는 어르신 안 버리, 아까워서 못 버리니까 싹 버려주려고 그냥 무조건 뭐라든 말든 버려야 돼.
이것도 버려야 되겠는데요?
다 버려.
이거 못 먹어, 이거.
싹 버려야 돼. 다 이거 식중독 걸려. 먹을 수도 없어. 다 버려야 돼. 죄송한데 다 버려주세요. 와, 다 버려줘야 돼.
이것도요.
거기 저 파 묻어주세요, 형님. 거기 다 버려야 돼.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뭐 우리가 안 해주면 다른 사람 절대 안 해줍니다. 맨날 어르신 이렇게 살아 그냥. 썩은 대로 썩은 거 오래
아, 이거는 괜찮은데, 이거는 버리자.
버려. 뭐라든 말든 다 버려야 돼. 상을 한쪽으로 딱, 상을 한쪽으로 몰았습니다.
아, 이거는 괜찮아.
상도 여기 새거 있다. 내가 한번 보여줄까? 상 새거 누가 사다 줬어 세상에. 에? 이거 봐. 상을 이렇게 깨끗한 거를 이거 봐.
이거 두고 왜 안 쓰시는 거야?
이거 하나에다가 여기다가 나는 저거 다 버려뿌고 그냥 이 상 큰 거에 거기다가 여러 가지 몇 개 놓을 수 있겠는데, 그래 하면 어르신이 안 쓸라 하니까 문제. 그건 물어봐야 돼. 어르신 세상 쓸라 그러면 또 막 뭐라 하시더라고.
아, 이거 아예 말하지 말고 그냥 없애버리자.
말하지 마. 그냥 해놔. 우리가 정리해놓고 가. 말하지 말고 그냥 우리 정리해놓고 가면 돼, 우리.
응? 냉장고가 있어요?
뭔 소리야. 누가 뭔 냉장고, 이 오지에 뭔, 아, 그렇죠. 이 오지에 뭔 냉장고는. 아이고, 그렇죠. 예, 이거 뭐. 아유, 안에 여기 진짜 거의 뭐 이게 폐가지, 이게 지금, 이게 옛날에 방으로 쓰던 건데 거의 여기 폐가입니다. 야, 이거 보세요. 소주 PT 보세요. 이렇게 많은 거 뭐 처음 봤죠, 오늘 여기 이 방. 비밀의 방. 후, PT가 그냥 이렇게 많이 써요. 지난번에 제가 이 PT를 꽤 많이 우리 와주고 들고 내려갔는데도 또 쌓였어. 아이고. 하여튼 우리 좋은 일 하신다. 뭐 더 이상 물어보면 끝이 없어. 어차피 버려야 될 거는 버려야지.
맞아요, 맞아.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어르신 물어보려면. 절대 안 해. 본인이 혼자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절대 안 하셔. 안 버리면은.
이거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물어봐요. 예.
이거는 버리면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니야?
그러긴 한다. 일단 진짜 세상. 그래, 그거 놔둬야 어르신 닦기라도 한다니까요. 아유, 그냥 미친다. 그리고 형님, 여기 설거지 할 거 우리 여기다 다 몰아서 이따 저 할 거거든. 같이 형 저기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담아봐요.
설거지 할 거야, 여기다.
요거 이따 가자고. 샘터 한번 가자고. 설거지. 설거지 할 거고. 아니, 밖에, 아니, 부엌에도 형님 그거 있어. 저 세수대가 있어. 깨끗한 거. 저 부엌에 세수대 하나 있을 거예요, 형님.
응, 이것도 버려.
아, 이거는 버리면 뭐라 해. 물어봐야 돼. 이거 다, 이거, 쟁반은 뭐라 할 거야, 아마
쟁반?
이거는 가서 씻어서 오지 뭐.
쓴다고. 씻어가지고 오면 되고, 이거 쓰라 하고. 한쪽을 몰아야 돼. 세상에, 저 돌아가시기 전에 저 세상 못 쓸 같은 내가 봐서 세상을 누가 사다 놨어요. 세상 큰 거를. 그거를 안 쓴다고 지금 저 상 안 버리고. 아이고.
이거.
아, 뭐 더 갈 거라고, 설거지 할 거라고.
이거.
자, 요것도 좀 정리해주시고.
이거는 부엌에 갖다 놔야겠다. 그거 버려야지 뭐.
다 버려요, 그냥. 싹 다 버려요. 싹 다 정리해줘야 돼, 안 돼. 아우, 도저히 안 돼. 어르신 이래갖고는 정말, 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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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뭐, 진짜 폐 때문에 죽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뭐가 생긴 거야? 벌레요? 아, 이거는 저거 씨 같은 거 받아놓으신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안 좋은 게 아니고, 전에 뭐 씨를 뭐 이렇게 걸어 놓으시더라고. 이건 뭐라 하더라, 어르신이. 이거 뭐, 말려서 걸어 놓 쓴다.
들깨 씨야, 뭐야?
아, 이게 제피, 이게 저거 아니야? 제피 아니야?
깨가루, 들깨가루 마냥 그렇네.
깨가루. 그런가 보다. 그런 것 같다. 깨 같은 거야, 이렇게 해놓는 것 같다. 아이고, 다 이런 거 다 치워야 돼. 다 쓸어 담아 치워야 돼. 바닥만 써줘도 그냥.
네. 근데 장이 되게 많아요. 없어도 돼, 그거.
많아. 장 많아. 이번 기회에 그냥 뭘 하시든 맞아.
장이 4개나 돼, 4개.
그냥 많아. 장 다른 것도 많아서 다 여러, 이거 다 못 먹어, 어차피.
그거 버려도 돼요. 그거 버려.
다 버려야 돼.
예.
넘치.
형님, 요거 좀 비닐봉지 저기 하나 큰데 비닐봉지 담아. 저 까만 봉지 그렇지. 형님 들고 있어. 내가 청소해 줄게. 아, 형님. 들고 계세요. 아이고. 그것도, 잠깐만. 이거 까만 봉지에 담아가지고, 거기. 내가 그거 갖고 오고 있잖아, 까만 봉지도 일부러. 청소하려고. 자, 좋습니다. 자, 그것도 버려버려요. 그 저기다가, 아예, 요번 기회에 뭐라 그러나 말고 싹 다 버려.
못 먹어, 이것도.
이것도 버려버려. 버려버려. 이것도 형님, 그거 넣어.
응?
고개만 좀 정리해드리고 하려면 뭐 끝이 없긴 한데 일단 요 안방 주무시는 데라도 대충 좀 치워드리면 자는 데 낫지. 깨끗하고.
자식들이 안 오냐고.
아니 모르죠 형님. 얘기 하지 마세요. 저기. 아니 맨날 오는데 형님, 형님 같으면 이 오지 맨날 오겠어요?
여기 또 있다.
어? 형님 같으면 이 오지 오겠나고요. 일하면서 못 오죠.
아니, 자식이 돌봐야지 누가 돌봐?
못 오죠. 아, 그거 어떻게 매일 오냐고. 오긴 오는데. 생각해보세요. 형님, 살림살이 하나 들고 오는데 보통 일이 아닌데 형님. 따님이 여기 냄비고 뭐고 전부 다 갖다 놨는데요. 살림을. 여기 사시는 분 이상한 분이지.
이거 나중에 버릴 때도 나중에 일이다.
그런 일이지. 이제 저기 거는 천천히 어르신 손대면 안 되냐.
그러니까.
어르신 나름대로 이제 물건을 정리해 놓은 거라 우리가 저 마음대로 손대면 안 되고.
그니까요.
아유, 그거 다 버려야 돼, 뭐, 완전 막 그냥 구데기가 펴가지고
안방. 아, 웬만한 거 설거지 형님 좀 버려줘요. 이렇게 다 버려야 돼.
다 버려야 돼.
지금 방에 냄새가 확실히 줄어들었고 먼지도 확실히 덜 날려 지금. 완전 깨끗해졌어 방이. 아우. 자, 여기 이제 그거 다 하셨으면 이제 대략 됐어요. 그 정도면 됐어요. 여기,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먹을 거를 제가 영상을 찍으니까 살필 수가 없는데 여기 봐. 라면하고 우리 먹을 만한 걸 꺼내서 먹어도 어르신이 뭐라 안 하시거든요. 이거 다 우리가 사다 놓은 거야. 다른 사람들 사다 놓은 거. 여기 끌러 보시면 뭐 라면이나 우리 뭘까 요거 한번 요거 어르신한테 요거 먹어도 되냐 물어봐. 먹어도 된다. 그거 몇 개 꺼내서 먹겠다고 끓여 먹겠다고 해봐요.
이거 라면 우리 몇 개 먹어도 돼요? 우리 이거 라면 몇 개 먹어도 돼요? 응, 네. 하나에 10,000원.
아이고야.
먹어도 된대요.
예. 그거 뭐 드시라 하지. 그거 몇 개 꺼내주세요. 꺼내세요. 뭐 1인당 한 개, 1인당 한 개는 뭐,
아, 이거 아, 날짜 다 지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한 번도 안 살펴봤어. 지났을 거야, 뭐.
1년 지났어, 1년.
지났을 거야. 받아봐, 그냥. 그래도 이런 라면의 유통기한이 꽤 길어서 먹을 수, 요거 산성매부 정도는 유통기한 안 지났을 때 싶은데, 내 느낌에. 이런 거를 엄청 사람들이 오래전에 선물에 갖다 준 건데, 먹을 기회가 없던 거지.
이거 하나 꺼낼까, 그냥?
어르신이 먹을 기회가 없었던 거지. 내가 보기엔. 그죠? 그럼 그대로 놔두고, 저 하나만 꺼내서 먹죠.
응.
저거는 언제 거예요?
안 봤어, 있어요.
응.
아, 여기에요.
그래, 끓여도 될 거야, 아마 이거는. 지났어.
아, 이건 안 지났다.
아, 다행이다. 그거 끓여먹으면 됐다, 한 봉지.
어.
됐다. 됐어요. 이건 좀. 됐어요, 이제. 이제 이제 부탄가스하고 소주는 어르신이 이 방에 다 본인이 당신이 다 정리하거든요. 요거 그냥 놔둬도 제가 정리 안 해도 우리가 정리할 필요 없이 어르신이 그 놓는 위치가 있어서 본인이 이제 저 술하고 부탄가스 이런 거 정리 다 하셔, 우리 가면.
잠깐만.
됐다. 아, 뭐 그렇게만 주무시는 거 이불 개놔도 얼마나 좋냐고. 잘 듣기 원하고 음식 더러운 거. 아유, 고생.
아, 잠깐, 이불 하나 더 가져와야 돼.
얼마나 좋냐고. 아이고, 요 베개님도 그냥. 아우, 나 이거 베개님도 이거 어떻게 이거 좀 뜯어냈으면 좋겠는데 이거 못 뜯어내는 거다. 이거 교체가 안 되는 거다, 베개님이. 어쩌나, 이거. 베개님 교체가 안 돼. 전에 베개님이 사왔었는데, 나 씨. 아, 내가 미쳐. 아우, 이래도 얼마 깨끗하냐고. 상이 그냥 이렇게 깨끗했어. 미쳐버린다냐. 아, 완전 깔끔했어. 야, 상 새거 사준 거를 세상에 쓰지도 않고 저쪽이 지금 비밀의 방에 지금 처박아 놓고 안 써가지고 그냥 어르신이 뭐라든 말든 우리가 상 버리고 지금 세상을 놓는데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 어르신 여기 음식 놓고도 이제 깨끗하고 뭐를 상을 놓고 싶어도 상이 깨끗해야 뭘 놓고 뭐 음식을 놓고 싶은 마음이 생길 텐데 그냥 냅두는 거야. 그냥 놓고 버리지도 못하게. 어우,
설거지 하시는 거 찍어줘야 되지 않아요?
지금 하시나?
<laughs> 막 집어 던져.
아이고, 아이고, 샘터서 안 하시고 또 여기서 직접 하시. 더운데 땡 빼서 우리 형님 또 땡 빼서 또 설거지 해주시네. 아이고 참, 우리 전자 우리 굴빛 어르신 집 오면 할 게 천지요. 너무 많아 일거리. 참, 우리 칼을 물어봐요 한번. 어르신.
닦고 계셔요, 지금.
아, 칼 그거 부러진 거 쓰시거든 어르신이. 봤어요? 그 칼이 아마 엄청 오래된 거야. 앞에가 부러졌어 칼이. 아유. 자, 우리 경석 형님 복 받으세요. 아, 참, 고물은 웬만하면 어르신이 워낙에 물을 아끼는 사람이라 형님. 저 가마솥에 보도 되지 않나? 설거지 물? 보면 안 되나? 상관없잖아, 가마솥 물에.
아유, 가마솥에 물이 더 지지분해.
그렇지, 이게 더 깨끗해. <laughs> 미친다, 내가. 가마솥 물에 활용해야 돼, 저것도. 씻고. 나도 아까 설거지하고 가마솥에 물었어. 고생했어요. 아이고, 그냥 기분이 다 좋다. 상쾌하다. 이렇게만 자줘도 건강하신데, 먼지가 그냥 얼굴도 안 씻어도 뭐 먼지가 눈으로 들어가 코 들어가지 막.
세균, 세균.
아이고, 병이 안 생기는 게 이상하지.
나는 목구멍이 따가워. 목구멍이.
이런 거 하지 마.
목구멍이 따갑다니까요.
그래, 저런 여건, 아, 그러니까 형님, 저런 여건에서 주무신데 그 병이 안 생기는 게 이상한 거지.
먼지가 아까 나는 거 봐요, 그거.
그러다가 얼굴도 하나도 안 닦아가지고.
손에 떼봐라, 손가락.
그 또 음식물이었잖아요. 고기가,
곰팡이가 썩어.
나 발바닥.
곰팡이가 써가지고 있네.
응.
벌레가, 날파리가 다 끼나와.
그래. 그래.
그 방 안에 막 날파리 돌아다니는데 그걸 놔두면 되겠냐고요.
그래. 그래.
버려야지. 초파리. 엄청나게 생긴.
초파리에다가, 구대결 생겼더구만.
아유. 저 우리 라면 먹을 거 생긴. 천지요. 어르지 방에 라면이고 막 이 천지야.
여기서 냄새 난다. 버린 거고. 썩은 거 아까.
천지.
이거 약하구나.
아이고, 일단.
약하지.
앉아요, 앉아.
아, 고생했습니다.
이 엄청 약합니다.
아, 아. 아.
어우, 발바닥 봐.
자,
처음 보죠?
저 물티슈,
하느님, 처음 보지?
저는 항상 그래서 검정 양말을 신고 오는데도 이래. 아무 데 갔다 하면.
물티슈로 닦아야 되겠다.
아. 아이고야.
하느님 좋은 경험하네. 살다 살다. <laughs> 어?
아이고. 오, 서비스 좋습니다, 형님. 아, 요거 다시, 영상 다시 찍어야 되는데. 참외 주는 거.
내가 이런 사람이야.
참외 먹방. 다시 찍어야 되는데, 참외. 오, 시원하나?
다 닦아달라고?
<laughs> 핥아달라고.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 안 먹어.
나 참해.
하나 먹어요.
나 이게 넣어, 그냥. 어?
어?
이게 넣어, 그냥.
안 먹어.
야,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맛있는데요? 참은 달달한데요?
꼬랑이 나야.
야, 요 영상, 오, 대박 나겠다.
아씨.
안에 청소해주고 형님 설거지하는 거 대박 난다.
원래 저 그릇도 버려야 돼. 구데기 생기고.
원래는 다 버려야 돼. 근데 끝이 없어요. 어르신 거 버리려면요, 우리 마음 같으면요, 저 다 새로 사야 돼요.
다 버려버리지.
싹 다 버려야 되는데, 그나마도 먼지 나오고 막 썩은 건 버려야죠.
다 버려버리지, 내가. 다 버려버리지, 내가 가만 안 놔두지.
네, 그렇지.
우리 성진 다 버려버리지, 있냐고요. 근데 그냥 막 본인이 워낙 이제 고집이 세서.
우리 어르신들 고집이요.
아, 그건 엄청나요. 아니, 물건도 자기 위치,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딴 데로 옮겨주면 뭘 한다고요. 물통 저기 있던 게 우리 옮겨서 편하다고 저 부부 갖다 뭘 한다고요.
그 뭐라 했는지 아세요?
본인이 저기 편하게 저기 갖다 놨는데 왜 옮겼냐고 그런다고.
딱 영상 그 뭐라 하는지 알아요? 오지 말래.
오지 말라요.
오지 말래.
어,
그 정도로 심하게 얘기해요.
맞아, 노인네들 맞아.
결혼식 하려고 하면 오지 말래.
간섭하려면 오지 말란다고요.
아이고, 진짜.
아, 형님, 저 참외 하나 더 콜 안 됩니까? <laughs> 참외 맛있는데 하나 더 안 됩니까?
참외 하나 배달. 배달비 2,000.